무료문자 쏜다넷, 연동문자 쏜다넷, 대량문자 쏴줄게.
대량 문자 메시지가 필요할 땐 역시 쏜다넷.
문자메시지 서비스 전문 쏜다넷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사일은 명절 중 하나인 음력 오월 오일 단오입니다. 단오는 한국, 중국, 일본 등 아시아 국가에서 세는 명절로 모내기를 끝내고 풍년을 기원하는 제사입니다. 단오의 단은 처음 첫 번째를 뜻하고 오는 다섯을 뜻하므로 단오는 초닷새라는 뜻입니다. 단오 풍습 중에는 단오 부채를 만들어 서로 나누는 풍습이 있습니다. 이는 예로부터 임금이 여름이 오는 길목인 단오날 부채를 만들어 신하들에게 하사하면서 생겨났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부채에 글씨를 쓰거나 그림을 그릴 때 그 글귀들이 부채를 붙일 때마다 그 사람에게 스며든다고 믿었기 때문에 신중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단오 축제 중 가장 유명한 곳은 강릉 단오제입니다. 오늘은 단오 문자 모음을 준비하였습니다. 어제에 이어 맑고 무더운 날씨가 지속되는 단오입니다. 음력으로 오월 오일인데도 벌써 더워지기 시작하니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더워지는 날씨 탓에 시원하고 차가운 음식에 배탈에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하늘이 맑고 날이 좋습니다. 창포로 머리를 감을 수는 없지만 건강에 유의하여 다가올 여름 큰 탈 없이 보내시기 바랍니다. 덥다고 얼굴 찡그리지 말고 묵묵히 최선을 다하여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열치열이라는 말이 있듯이 더운 것을 뜨거운 것으로 이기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항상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쏜다넷 사이트에서 다양한 단오날 문자 내용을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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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xonda 닷 넷 단오날 문자는 역시 쏜다넷 문자메시지 서비스 전문업체 쏜다넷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문자 쏜다넷, 안부문자 쏜다넷, 대량문자 쏴줄게. 쏜다 쏜다 쏜다넷, 사랑문자 쏜다넷, 무료문자 쏜다넷, 단체문자 쏴줄게. 쏜다 쏜다 쏜다넷.
문자 메시지 대량 전송이 필요할 땐
쏜다넷!